그러니까 이거는 오히려 약간 합리화한 거죠. 그러니까 신학과를 가게 되면은 갑자기 입시가 쉬워지니까 훅 내가 인생이 풀릴 수 있겠네. 그런 것 때문에 부르심인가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솔직히 말할게요. 이게 제가 사실은 신학을 시작하게 된 계기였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신학을 하라고 얘기했고, 사실 저는 솔직히 말을 하면은 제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성적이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일 학년 때는 그 제가 있을 때까지는 수미양가가 있었거든요. 수미양가 지금은 없죠. 일 학년 때까지는 올수를 받았었고, 근데 이, 삼 학년이 조금 이제 성적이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원래는 어디를 계속 지망했냐면 저는 그 구, 고등학교 국어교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국어교육과를 계속 지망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모의고사를 봤을 때 국어교육과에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이 사실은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 되게 저도 막막한 상황에서 누가 저한테 신학을 얘기한 거죠. 어, 그래가지고 어, 부르심인가? 부르심인가? 왜 그렇게 했을까? 국어교육과 못 가는데 솔직히 신학과는 장학금 받고도 갈 수 있는 성적이었거든. 그래서 제가 신학을 하겠다라고 결심하는데 약간 이런 것도 좀 개입이 됐었죠. 어, 그러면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쨌든 목사님 지금 목사님 잘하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부르심이지 않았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어, 분명히 그게 부르심이었다 하더라도 제가 마인드가 잘못되었었고 그런 식으로 왔다가는 저는 다행히 운이 좋게 풀렸지만 대부분은 운이 안 좋게 풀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운이 좋았다라고 해서 어, 여러분도 그런 마인드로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이건 너무 위험한 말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인생이 잣될 뻔한 경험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 근데 정말로 뭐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말할 기회가 있겠지만 군목 시험 하나 합격한 덕분에 일이 많이 풀렸던 거지, 만약에 그 시험 합격 못했으면 저 인생 조졌을 거예요. 진짜로. 뭐 결혼도 못했을 거고 전 아마 생계조차도 걱정하고 신앙적으로도 전 아마 교회를 떠났을 거예요. 전 백 퍼센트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르심 때문에 어쨌든 내가 목사가 됐다? No! 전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자, 주변에서 이제 신학에 대한 고민을 나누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신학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목회자 역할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한 거예요. 자, 그런 와중에 굉장히 그럴듯한 말을 합니다. 그건 사람의 생각 아니야? 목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걷는 거잖아. 이게 뭐였냐면은 제가 기도하다가 제가 받은 응답이라고 저는 생각했던 거죠. 그때 한창 그런 씨씨엠을 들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아, 맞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건데 내가 부족한 게 무슨 상관이야. 하나님이 하신다잖아. 그 말에 뿅 가가지고 나도 신학을 하겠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말하지 말자고. 어쨌든 목사님 그럼 신학하신 목사가 되셨으니까 그게 합력할 선을 이루었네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진짜. 그딴 마음으로 학교 들어왔다가 정말로 큰일 나요. 진짜로.
그러니까 목회 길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걷는 거 맞죠. 그렇지만 나도 최소한의 요건은 갖춰야죠. 그렇게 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안 사는 게 어딨어. 아 예를 들면 얘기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예를 들면은 뭐 교사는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걷는 거 아니야? 다 마찬가지지. 그럼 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가는 거니까 나 임용고시 시험 준비 안 해도 돼? 하나님이 하는 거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걷지만 그 길에 가려면 일단 내가 능력이 되는지, 그러니까 임용고시를 패스할 능력이 되는지 먼저 체크해 봐야지. 그게 안 된다면은 그 임용고시를 준비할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는 마인드나 가슴이 뛰는지 그걸 체크해 봐야죠. 근데 그거 없이 그냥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Oh yeah.